여보세요.
여보 아니구요.
자기세요?
자기도 아니고요 형. 나 근데 진짜 좀 우울해.
왜, 왜, 왜?
아니 들어봐봐.
응.
형이 아니 오닉스를 갔다더라고 오늘.
응.
아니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사실.
응.
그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막 숨이 막히고 어?
응.
그냥 막 똥마령진 않은데 배가 아프고 어?
응.
안 되겠어. 형을 그래서 좀 혼내줘야겠어.
응.
당장 로켓 라켓 라이벌로 들어와.
에라이.
어, 좀, 아, 잠깐만, 근데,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 핑이 뭔가 좀, 야, 야, 잠깐만, 형, 이거 오스트레일리아 서버야.
아, 용가리.
서버 바꾸자.
어, 용가리.
와!
아, 용가리. 용가리.
<laughs> 아니, 형, 서버, 잠깐만, 서버 좀 바꾸자!
어, 뭐야, 핵스네, 이거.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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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크크크, 그걸 못하네. 팅. 음, 어딘지 모르겠죠? 어.
아, 보이죠?
아, 아, 안 돼!
터시죠? 어, 궁극기 날렸죠?
<laughs> 안 돼! 어, 이 형 뭐야? 좀, 좀 친해?
뿅.
아, 진짜! <laughs> 망겜, 망겜이요. 서, 이거 빠르게 서버 체인지 한번 하자.
와.
이거 진짜 도저히 안 되겠어.
우와.
아, 내가 서버를 팔게.
우와.
이거 주인 닮아서 똥 같은 데 가졌네.
응, 아니죠?
오케이?
어, 근데 라켓라이벌 되게 재밌다.
어, 내 서버로 와.
예, 예, 예.
혼내준다.
누가 누굴 혼낸다는 건지.
제가 당신을요.
<laughs>
씨피가 똥이를.
알겠어, 알겠어.
아시겠어요?
알겠어, 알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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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내드립니다.
알겠어, 알겠어. 원래 약간 우리 컨셉이 그런 거긴 해. 내가 지는 걸로 가야 돼. 그래야 유튜브 각이 나오긴 해. 음.
<laughs>
내가 편집해서 내가 지는 걸로 할게 그냥.
까부시네요. 아, 스킬을 많이 쓰, 나도 써드릴게요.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핑 이제 좋으니까 저한테 안 되시는데 이거 뭐 어떻게 되신 일일까요?
<laughs>
음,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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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치시네요. 좀 치시네요. 좀 치시네요. 아, 이번 거 좋았어요. <laughs> 아, 키가 안 되죠? 키 안 되죠?
들어가.
어, 아, 엄마.
나이스.
아, 진짜.
옹포, 옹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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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여기. <laughs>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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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일.
이지. 이지.
오케이, 마지막 판 정면 승부 하시죠.
이지.
와, 이거 와, 낮게
<laughs> 되게 아슬아슬하게 치시네.
낮게 잘 까시네요. 어, 뭐, 뭐해, 뭐해?
<laughs> 아니 뭐 하시나? <laughs> 아니, 아, 똥이님 무아한을 이제 본인한테 거시면 어떡해요? 아이고 넘어갔네 넘어갔네 넘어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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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네. 장외. <laughs> 아, 아, 버퍼링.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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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버퍼링. 어? <laughs>
<laughs>
어.
나이스,
아!
나이스.
흠. 지금 그렇게 춤춰보세요. 다시 제가 따라갈 거니까요.
네. <laughs>
어어어.
아, 뭐해? 뭐야?
<laughs> 오른쪽 왼쪽 어디? 오른쪽 왼쪽 어디? <laughs> 와, 형 부들부들 되는 소리 너무 듣기 좋은데요? 어, 놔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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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가 쓰면 못, 아니, 아니, 상대가 쓰면 못하네?
뿅. 냐옹. 마지막이다. <laughs>
음, 십 대 십이요. 여기까지가 대본이었음요.
와, 진짜.
<laughs> 음, 음, 십비 선수가 결승 진출.
우와, 진짜.
똥이 예선 탈락. 아, 나도 한정 배너 갖고 싶은데, 이거. 맛만 볼까?
맛만 보시죠.
오케이. 열법 가볼게. 간다. 어? 어, 뭐야? 빨간색 바로 떴는데? 어?
신상 스핀 바로 나왔다고요?
어. 에?
보였어요? 이게 바로 나왔다고요?
아니, 아, 두 개 떴는데요? 에?
예?
<laughs> 아니, 뭐야? 나 두 개 떴어!
아니야, 너 세 개 떴어.
아유, 나 세 개 떴어!
예?
와, 와.
아니, 이거 영 점 오 퍼센트인데요? 세 개가 어떻게 나와요?
아, 뭐, 세 개 뽑으니까 나오던데요? 운빠른 십 튜브. 아니, 뭐, 재물 바치고 하니까, 뭐, 그냥 뽑아지네요.
와, 살짝 신고 마렵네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뜬다고?
<laughs>
나 장착해봐야겠다.
우와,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파워가 다른데?
아니, 무슨 라켓 기를 모으는데 용가리가 나오냐?
이야! 아니, 기 모으는 거 보여요?
우와, 뭐야? 내 거, 내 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아니, 게임이 달라졌잖아.
어. 아니, 힘이, 힘이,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휴먼?
와, 와,
와, 아니, 진짜 좋다, 이거. 여기.
와다리?
오! 여기!
와다리? 냥!
음, 뉴비들로는 이제 안 돼. 어, 뭐야?
현실에서 배, 아, 뭐야?
뭐야, 스킬 날렸는데, 쟤?
저거, 저거 화면 가림.
엥?
<laughs> 아니 갑자기 <laughs> 뭐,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저는 뉴진스 하이프 보이라는데요. <laughs>
야, 좀 잘하는 애들 없냐? 아, 이런 약자들 상대로 이제 그건데.
고수분들 찾습니다. 고수분들.
음. 오! 아니, 형 잘하는데, 쟤? 형, 예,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살짝 앞에서 받아치는 스타일이네.
뛰어. 아, 형 미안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잘해, 상대 잘해.
오케이, 오케이, 요런 느낌. 오케이, 고양이, 고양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집중한다. 아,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짜씨, 형 못 친 줄 알고.
나쁘잖아, 나쁘잖아.
나 이제부터 형을 믿을게. 오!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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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 뭐야. <laughs> 형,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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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형, 뭐야, 반응 속도 개빨라. 나이스!
어, 아니, 어, 빡세다잉.
후!
오, 상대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이런 경기를 원했어, 형, 우린. 오, 형, 좋았다!
우와! <laughs> 나이스.
<laughs> 오, 오, 오,
오, 엄청 빡세고 이거. 오, nice, nice, nice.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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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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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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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 동희 형 반응 속도 뭐야, 진짜. 왜 다 막아줘. 나이스!
어, 헷갈렸어, 헷갈렸어, 헷갈렸어.
<laughs> 좋아요!
응, 공 날렸어. <laughs>
좋아요!
어, 뭐야?
<laughs> 자, 화났다. 쟤 지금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laughs> 고양이 공 날렸어.
끌!
어, 지금 서로 지금 팀 분열 왔어.
<laughs> 음, 좋다. 이기세요. 오, 형!
와, 어, 오, 위험했고용.
나이스, 형!
나이스.
으형!
이거 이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음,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지, 이 미묘한 긴장감은?
<laughs> 인정.
<laughs>
오, 니 형 뭐야? <laughs> 나이스!
이겼다. <laughs>
떡이요!
어, 빡세구만.
<laughs> 와!
와, 재밌었다. 야, 우리 근데 온, 우리 뭐 벌써 한 시간을 했냐?
인정. 와, 아니 벌써 한 시간 녹화했다고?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요, 재밌었어.
아, 고생했어.
음.